기쁨, 기다림, 그러한 시간이 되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 덜 춥길 바라요. 마음만 따뜻하게 바랍니다. 이 자리에 끝까지 지키고 계신 꽃보다 아름다운 여러분들을 위한 노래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노래하는 신 안치환이었습니다. 아, 대단하죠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최고의 가수 안치환 씨의 무대에 이어서 요즘 아, 많은 걸그룹이 방송에 나오는데 이제 걸그룹의 대세는 이분들로 끝났습니다. 걸그룹의 대세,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할 아름다운 대한민국 최고의 걸그룹 씨엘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CRYSTYLE Clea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씨엘씨입니다.
우리는 씨엘씨입니다. 와, 진짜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요. 뒤에 잘 보이세요? 뒤에 잘 보여요?
네. 저희가 듣기로는 여기 만 분, 만 명이나 계시다고 들었는데 아마 저 뒤에까지 다 안 보이지만 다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요즘 네. 만 그쵸?
아, 빛이 나서 안 보이네.
그니까
와.
지금 날씨가 너무 춥죠? 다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간 더 선사해드리려고 왔는데요.
네.
다음 곡은 뭐죠?
네, 저희가 이- 지금 조금 춥잖아요. 좀 따뜻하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도깨비라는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
오!
네. 네.
네, 그러면 바로 도깨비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et's go!
아, 네.
네, 아, 여러분 그대로 보낼 수 있을까요?
오, 네.
앵콜이에요? 앵콜 소리가 너무 작은데 다시 한번.
아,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신다면 바로 앵콜곡을 해야죠. <laughs> 무슨 곡 할까요?
무슨 노래 할까요?
<laughs> 저희의 도깨비 수록곡 미유미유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바로 들려드릴까요?
네.
미유미유?
미유미유.
씨엘씨 화이팅!
아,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곡은 여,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네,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저희 씨엘씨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CRYSTYLE CLEAR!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씨엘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